이게 찾는 방법이 이제 음을 알면은 음이 뒤에 있거든.
네.
아니면 부수를 알면 부수에 가서 찾아야 되고 이거 반드시 이걸 봐야 돼.
요새 이런 게 많이 나오네.
야 이거 안 번진다. 이게 더 쓰자 앞으로.
네.
어우, 이 돈이 많아.
도움 좀 <laughs> 도움 비싸.
안 번진 게 좋은 건 아닌데, 이거 그래도 편하잖아.
그러니까
안 접어도 되고.
이거 맞잖아.
맞지. 안 적어도 된다는 게 더 좋은 일이게.
안
내가 쓰면 쓰면 몇 자 쓰겠어.
그게
애자. 아, 애자 한번 찾아주세요. 아, 이거 미리 찾아놔야지. 그래도 항상 이걸 찾아요. 30년 아니라면 우대가 항상 이 찾는 버릇을 해야 돼. 이거 내가 착각할 수 있어. 안 그러면 지, 지, 지식으로 쓴다고 그거를. 다르잖아, 봐. 이게. 요- 요렇게 잘, 잘. 아니, 항상. 이거 오타, 오타를 내면 안 되니까.
화자 좀 찾아주세요.
하자는 안 찾아도 돼. 안 찾아도 돼.
낙자.
낙자도 안 찾아도 될 것 같아요.
합시다. 응.
이게 이런 식이지. 이게 이자가. 두 개가 돼. 두 개가 돼 상관이
밑에가 어디부가 아니고 이거잖아.
어디
마음신부잖아요. 마음신부.
어디부고
응. 마음신부.
이자잖아 이자 그지?
응, 그렇지. 이게
음, 이렇게도 쓰거든요. 점 대신에.
장금 면이면 이걸 이렇게 쓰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종이가 좋으니까 글이 잘 돼. 그죠?
애자가 어렵다 저렇게.
뭐 이거 사랑해 사랑이 왜 어렵나?
사랑했던데
원래 어렵다. 사랑 참 어렵네.
원래 그래서 사랑이 어려운 거야.
사랑 참 어렵네. 뭐 노래 있던데.
올리 올려.
위로 좀 더
안 번지네.
독가조이다.
독걸조라 내 써보고 안 번지더라고. 종이가
일단 뭐, 뭐 써도 작품이겠다.
화 어디 찾아놨어? 오케이.
아니 종이
예, 안 번지니 좋다. 이거 이거 한 권씩 해라. 내 연습하게.
와.
작품제에 대해서 하신다고요?
작품에서 연습하면 나오지.
저는 뭐 있는 집들은 원래
이거는 뭐, 뭐 써도 작품
그럼 내가 이거 쓰면 몇 장 쓰고 죽겠어.
만장 쓰시고 죽어야지. 참.
그 어제 저 많이 듣던 소리인데.
아, 그 참 인연이 많이 됐다.
와.
땡기시고
죽비 뭐한 분이 그런데 내가 삶을 운면에 산다고.
화. 그 안 접어 운면에 산다고? 낙자 빨 찾, 낙자는 아 미리 찾아놔야지.
락.
똑같이 저거하고 뭐 그래 쓰시면 되죠.
찾아. 다 찾아놓으면 좋은데.
으, 빡시다 오늘은.
어, 어, 작품제 체본인 겁니까?
이 봐라 큰일에 당구이 많으면
도장만 찍으면 되잖아.
아 맞네. 맞네. 이따 도장 찍으면 되는 거.
절대 안 된다. 네모 친다 또.
어.
이 얘기를 해가 조져버렸잖아. 설마 뭐 선생님 그렇게 그 뭐 매정하려고.
됐어. 어. 그래가지고 락, 락, 경애, 뭐는 공경하고 사랑하고 화목하고 즐기다. 아, 이거 멋진 말이네.
멋진 말이에요.
빨리 네모 치세요. 빨리.
믿음, 소망, 사랑 그랑 비슷하네.
빨리, 빨리 네모 치세요.
믿음, 소망, 사랑.
그 인감도장 찍을 때 이래.
아,
요다 이래 찍으세요. 참 선생님 자상해 가르쳐준다.
저런 참내 다 된 밥에 또 코가 이래.
아니 작품지 했으면 쌤이 다 써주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에이, 참.
그냥 시험 삼아 써보는 거예요.
옆에서 자꾸 이러니까 내 참
느낌이 어떤지. 종이.
오늘 또 몸이 떨려가지고 큰일이었어요.
야 봄이 날카롭네.
진짜 저런 바람에 안
그래, 몸이 까불하리지. 이거야. 이 사람 호가 뭐더라?
5월달에 가게 되긴 된다.
지송이나?
지송.
뭔 진짜더라?
지초지초 갈 풀초 밑에 갈지.
어,
영지 진짜 중요.
이거잖아, 그죠? 소, 소남송이잖아.
죄송합니다.
그 사무실에 다 걸려붙다 하대.
걸렸는데 거기는 아닌데 음성이 나왔는데 혹시나 또 양성일 수 있을까봐 그래 못 온다 이거죠.
참나. 우리 사실은 뭐 걸리면 여기 이, 이자 맞죠, 이 사람?
예.
기자는 한글로 이래 써주시네.
기, 뭐 턱이자 쓰나?
덕 있다.
흑토 있는 건가?
덕도 있는 겁니다.
예, 붙어 있는 거.
덕도 있는 겁니다.
아, 써졌나
덕이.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보고 이거 이거 이거.